혹시 인생의 큰 질문 앞에서 길을 잃은 것 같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 2500년 전의 지혜, 바로 논어에서 그 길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부터 공자의 가르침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한 나라의 리더가 된 거예요. 그런데 눈앞에 정말 심각한 위협이 닥쳤습니다. 국민들을 대비시켜야 하는데 여러분 앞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놓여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뭐 아주 명확하고 또 어떻게 보면 당연해 보이죠. 바로 전투 훈련을 시키고 최고의 무기를 손에 쥐어주는 겁니다. 그것도 최대한 빠르게요. 근데 이 두 번째 선택지를 한번 보세요. 무려 7년, 이 긴 시간 동안 윤리, 협동, 존중 이런 걸 가르친다? 아니, 전쟁이 코앞인데 이게 말이 되나요? 좀 터무니없게 들리죠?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2000년도 더 전에 위대한 철학자 공자는 바로 이 두 번째 길, 이 황당해 보이는 길을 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논어에 나오는 그의 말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선한 사람이 백성을 7년 동안 가르친다면 그들을 전쟁에 내보낼 수도 있다. 이게 왜 그렇게 흥미롭냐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상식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 버리기 때문이에요.
이 문장의 열쇠는 바로 선인이라는 단어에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선인은 그냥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단순히 행정 업무를 보는 관리를 넘어섭니다. 인과 덕을 갖춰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도덕적인 성장, 정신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리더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전쟁에 나아간다는 이 즉용이라는 말도요, 그냥 싸우러 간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잘 교육받은 국민들이 어떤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정의로운 명분을 위해서 하나로 똘똘 뭉치는 것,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이 개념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한번 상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공자와 그의 아주 성격 급한 제자, 자로의 대화를 한번 그려보는 거죠.
자로는 아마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아니, 스승님, 1년이면 충분합니다. 그냥 무기 다루는 법만 빨리 가르치면 되죠. 지금 전쟁이 코앞인데 어느 세월에 그런 교육을 합니까? 시간을 낭비할 수 없어요. 딱 우리 현대인의 조급함을 보여주는 것 같지 않나요?
하지만 공자는 당장의 위기, 그 너머를 보고 있었죠. 그는 이렇게 대답했을 겁니다. 선한 지도자가 백성을 7년간 가르치면 전쟁 같은 큰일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법이다. 혹시 너는 백년지계라는 말을 들어보았느냐? 바로 이 가르침의 핵심이 등장합니다.
100년을 내다보는 계획이라? 자, 그렇다면 이 백년지계라는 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말 그대로 100년을 내다보는 큰 계획이라는 뜻인데요. 이게 진짜 의미하는 바는 눈앞의 성과, 빠른 해결책 이런 것보다 교육처럼 사람에게 하는 장기적인 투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그런 깊은 사상입니다. 공자가 말한 이 7년이라는 시간도요, 그냥 달력상의 7년이 아니에요. 이건 상징적인 시간이죠. 교육을 통해서 한 사람의 내면이 그 뿌리부터 완전히 변화하는 데 필요한 그 깊고 충분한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고대의 지혜가 과연 오늘날에도 통할까요? 한번 현대로 와서 이 가르침이 어떻게 살아 숨쉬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여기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다고 해봐요. 이분은 학생들에게 군사훈련이 아니라 선한 시민이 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몇 년이 흐르고 제자들이 사회에 나갔는데 정말 큰 위기 상황에 딱 부딪힌 거죠. 그때 그 차이를 만들어낸 건 놀랍게도 전투 기술 같은 게 아니었어요. 바로 선생님께 배웠던 그 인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의 핵심 가르침은 바로 이거였어요. 우리는 서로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이게 바로 공자의 주장을 그대로 증명하는 거 아니겠어요? 함께 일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능력, 요즘 말로 하면 소프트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능력이야말로 전쟁이든 경제 위기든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진짜 강력한 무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수천 년 전의 지혜가 바로 지금 여기 있는 우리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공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어요. 진짜 힘은 잘 교육받고 덕을 갖춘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 그리고 단기적인 효율성보다는 장기적인 비전, 바로 그 백년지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성숙한 내면이야말로 모든 위기를 극복하는 열쇠고, 이런 교육은 나 자신만을 위한 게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를 위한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투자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백년지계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지금 당장이 아니라 100년 뒤에도 가치 있을 그런 씨앗을 오늘 심고 계신가요?